팔월 오일 화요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께서는 국무회의에 참석 중입니다. 차관께서는 내부 직무 중입니다. 오늘 제공해드릴 자료는 한 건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오늘 창립 오십오 주년을 맞아 대전 본소에서 순직 국방과학연구소원 유가족을 초청해 의범학술상 수상식 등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연합영문 이민지입니다. 그 어제 대북 확성기 철거 시작 이후에 북한이 아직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은데 어제 브리핑에서는 확성기 정비 동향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추가로 공유해 주실 내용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합참에서 한번 예, 답변해 주시죠.
합참 공보실장입니다. 어, 정비 동향은 어제 하고 있던 것이 아니고 기존에 에, 확성기 방송을 하지 않을 때에도 어, 그런 정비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북한군의 최근 오늘 최근 어, 그 확성기 철수하는 움직임은 없고요. 어, 일상적인 활동만 보이고 있습니다.
합참에 추가 문의 사항 있으신가요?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김 기자님.
네, 채널A 김영성입니다. 어제 그 김용현 전 장관이 그 케이 나인 자주포를 활용해서 원점 타격을 지시했다는 뭐 보도가 나왔다는데, 아, 보도가 나왔는데 혹시 관련해서 입장 여쭤볼 수 있을까요? 사실 확인하고.
네, 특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구체적인 언급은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어, 쓰레기 풍선 상황에서 우리 군은 다양한 대응 방안을 논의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북한에게 레드라인을 넘지 않도록 경고한 바 있습니다. 또한 합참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는 원칙하에 에, 임무를 수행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없으시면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팔월 오일 화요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께서는 국무회의에 참석 중입니다. 차관께서는 내부 직무 중입니다. 오늘 제공해드릴 자료는 한 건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오늘 창립 오십오 주년을 맞아 대전 본소에서 순직 국방과학연구소원 유가족을 초청해 의범학술상 수상식 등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연합영문 이민지입니다. 그 어제 대북 확성기 철거 시작 이후에 북한이 아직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은데 어제 브리핑에서는 확성기 정비 동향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추가로 공유해 주실 내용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합참에서 한번 예, 답변해 주시죠.
합참 공보실장입니다. 어, 정비 동향은 어제 하고 있던 것이 아니고 기존에 에, 확성기 방송을 하지 않을 때에도 어, 그런 정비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북한군의 최근 오늘 최근 어, 그 확성기 철수하는 움직임은 없고요. 어, 일상적인 활동만 보이고 있습니다.
합참에 추가 문의사항 있으신가요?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김 기자님.
네, 채널A 김영성입니다. 어제 그 김용현 전 장관이 그 케이 나인 자주포를 활용해서 원점 타격을 지시했다는 뭐 보도가 나왔다는데, 아, 보도가 나왔는데 혹시 관련해서 입장 여쭤볼 수 있을까요? 사실 확인하고.
네, 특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구체적인 언급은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어, 쓰레기 풍선 상황에서 우리 군은 다양한 대응 방안을 논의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북한에게 레드라인을 넘지 않도록 경고한 바 있습니다. 또한 합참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는 원칙하에 에, 임무를 수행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없으시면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팔월 오일 화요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께서는 국무회의에 참석 중입니다. 차관께서는 내부 직무 중입니다. 오늘 제공해드릴 자료는 한 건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오늘 창립 오십오 주년을 맞아 대전 본소에서 순직 국방과학연구소원 유가족을 초청해 의범학술상 수상식 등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연합영문 이민지입니다. 그 어제 대북 확성기 철거 시작 이후에 북한이 아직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은데 어제 브리핑에서는 확성기 정비 동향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추가로 공유해 주실 내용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합참에서 한번 예, 답변해 주시죠.
합참 공보실장입니다. 어, 정비 동향은 어제 하고 있던 것이 아니고 기존에 에, 확성기 방송을 하지 않을 때에도 어, 그런 정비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북한군의 최근 오늘 최근 어, 그 확성기 철수하는 움직임은 없고요. 어, 일상적인 활동만 보이고 있습니다.
합참에 추가 문의사항 있으신가요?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김 기자님.
네, 채널A 김영성입니다. 어제 그 김용현 전 장관이 그 케이 나인 자주포를 활용해서 원점 타격을 지시했다는 뭐 보도가 나왔다는데, 아, 보도가 나왔는데 혹시 관련해서 입장 여쭤볼 수 있을까요? 사실 확인하고.
네, 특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구체적인 언급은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어, 쓰레기 풍선 상황에서 우리 군은 다양한 대응 방안을 논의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북한에게 레드라인을 넘지 않도록 경고한 바 있습니다. 또한 합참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는 원칙하에 에, 임무를 수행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없으시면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팔월 오일 화요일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께서는 국무회의에 참석 중입니다. 차관께서는 내부 직무 중입니다. 오늘 제공해드릴 자료는 한 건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오늘 창립 오십오 주년을 맞아 대전 본소에서 순직 국방과학연구소원 유가족을 초청해 의범학술상 수상식 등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연합영문 이민지입니다. 그 어제 대북 확성기 철거 시작 이후에 북한이 아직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은데 어제 브리핑에서는 확성기 정비 동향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추가로 공유해 주실 내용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합참에서 한번 네, 답변해 주시죠.
합참 공보실장입니다. 어, 정비 동향은 어제 하고 있던 것이 아니고 기존에 에, 확성기 방송을 하지 않을 때에도 어, 그런 정비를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북한군의 최근 오늘 최근 어, 그 확성기 철수하는 움직임은 없고요. 어, 일상적인 활동만 보이고 있습니다.
합참에 추가 문의사항 있으신가요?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네, 김 기자님.
네, 채널A 김영성입니다. 어제 그 김용현 전 장관이 그 케이 나인 자주포를 활용해서 원점 타격을 지시했다는 뭐 보도가 나왔다는데, 아, 보도가 나왔는데 혹시 관련해서 입장 여쭤볼 수 있을까요? 사실 확인하고.
예, 특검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구체적인 언급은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어, 쓰레기 풍선 상황에서 우리 군은 다양한 대응 방안을 논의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고 북한에게 레드라인을 넘지 않도록 경고한 바 있습니다. 또한 합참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는 원칙하에 에, 임무를 수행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질문 없으시면 브리핑 마치겠습니다.